치매, 뇌의 기능을 결국에는 활성화시켜준다는 건데요. 치매를 예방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과일 많이 먹으면 살 찐다. 그래서 언제 먹냐가 중요해요. 언제 먹냐가. 일단 과일도 야식으로 먹으면 살이 쪄요. 섭취 동화 배출 주기로 제가 8시간으로 나눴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많이들 이제 잘잘잘 나올 거예요. 12시부터 저녁 8시까지가 섭취 주기, 저녁 8시부터 새벽 4시까지는 동화주기, 새벽 4시부터 다시 낮 12시까지는 배출주기. 즉 우리가 야식을 안 먹어야 되는 시간에는 뭘 먹어도 그걸 소화하고 흡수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지방으로 축적하게끔 우리 몸은, 인류는 발달했단 말이에요. 불이 없는데 언제 동굴에서 뭐 몰래 뭐 먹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먹을 것도 없었고 밤엔 다 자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해야 인간의 몸이 생성되고 회복되고 다시 신진대사가 돌아가게끔 몸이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과당 때문에 찌는 게 아니에요. 과일의 당 때문에 찌는 게 아니라고요. 과당이 지방으로 가서 살이 찐다, 지방간을 일으킨다, 이 논리가 아니에요. 안 먹어야 될 시간에 과일을 먹었기 때문에 살이 찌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24시간 과일 드세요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 야식으로 치맥이나 족발이나 라면이나 이런 애들보단 나아요. 이런 애들보다는. 왜냐면 살이 쪄도 빨리 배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에 과일, 채소만으로는 잘 안 쪄요. 그래서 살 찌고 싶어 하신 분들은 그래서 제가 통곡물, 고구마나 감자, 옥수수 이런 애들을 견과류까지 같이 드셔서 살을 찌운다. 호박이나 당근이나 무나 마나 연근. 과일 먹어서 나는 살이 쪘다 하신 분들은 여러 가지를 따져봐야 돼요. 이분이 진짜 과일만 드셨냐, 요거트 뿌려 먹은 거 아닌가, 뭐 시리얼 같이 먹은 거 아닌가, 가공식품 드시면서 과일 먹은 거 아닌가, 이런 전제 복합적인 게 있지만 그래도 야식으로는 드시면 안 된다. 너무 많이 드시면 과일조차도, 왜? 그 시간에는 뭘 먹을 시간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가공식품을 드실 거면 차라리 과일 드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치매도 정말 <laughs> 암보험에 가까운, 보험 광고의 끝판왕이죠. 요새 채널만 돌리면은 치매에 대한 무서움을 설파해서 보험을 들게 하는데, 뇌 기능을 결국에는 활성화시켜준다는 건데요. 치매를 예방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 인간의 몸에 독소가 쌓이지 않게 해야 돼요. 그러면 가공식품을 멀리하면 되는 거예요. 특별히 뭐 머리에 뇌 건강에 좋다더라 이런 음식들 따로 돈 주고 사 드시지 않아도 돼요. 채소 과일식만 비중 늘리고 견과류 비중 늘리면 그게 가장 내 건강을 유지하고 치매까지도 예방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그 견과류를 아침에 한 줌씩 계속 드시는 장수하시는 분들은 그 생활 식단이 이미 확인됐어요. 그래서 그런가 또 생견과류를 못 먹게 만드는 또 그런 건강정보 드리랍시고 혼란스럽게 만드는데, 우선 추천드린 거는 견과류예요. 견과류를 많이 챙겨 드시면 뇌 건강에 좋습니다. 견과류는 과도하게 볶거나 굽거나 그리고 설탕이 뿌려져 있거나 소금이 뿌려져 있거나 이런 거는 절대 피하시는 게 맞고, 있는 그대로 살짝 구운 정도, 정말 태우지 않은 정도, 그 정도 가공하는 범위 내에서 드셔도 된다. 안전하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견과류 역시 먹고 우리 인류가 잘못됐으면요, 진즉에 멸종했어요. 뇌가 이렇게까지 계속 진화할 수가 없었습니다. 치매 예방 좋다고 이것저것 건강기능식품 영양제, 그리고 병원에서 처방하는 뇌 영양제, 그걸로 되려 다른 합병증이 온다. 장기간 복용하면 어디? 간하고 콩팥. 그건 자명한 거예요. 화학적인 성분들이 계속 몸에 쌓이니까. 그러면 당연히 뇌도 같이 죽겠죠. 그러니까 이 연결을 잘 해보시기 바래요. 이 수십알들을 내가 먹었을 때 과연 이게 내 뇌에 좋을 건가? 상식선에서 생각하면 답은 나옵니다. 안타깝죠. 저도 상담을 하면 항상 바탕이 있어요. 마음이 아픈 분들 이다. 그리고 그 마음을 어루만져 줘야 된다. 그 전제로 해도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 의사들도 저희 이해됩니다. 뭐 정신과 의사 멱살잡이들도 많이 당했을 테고, 저도 이유 없이 그냥 욕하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때 같이 이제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건데, 그게 이제 의료인의 사명인데, 정신을 맑게 해주려면 일단은 몸에 좋은 게 들어와야 돼요. 이제 이게 한의학에서 말하는 정신기 이렇게 세 개로 나누는데, 그래서 첫 번째는 몸에 독소가 안 쌓여야 정신이 맑아지죠. 죽어 있는 음식들을 먹으면 분명히 그 영향이 더 간다. 왜? 소화에너지, 즉 내가 정신을 회복해야 되는데, 몸이 재생하고 마음이 이렇게 안정이 되는데 에너지가 쓰여야 되는데, 독극물이 들어오니까 그거 해독하느라고 소화에너지에 그게 다 쓰여버린단 말이에요. 진짜 심하신 분들은 반드시 약을 먹어야 됩니다. 자살을 막기 위해서라도. 저는 그럴 때 써야 되는 게 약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거조차도 먹지 마라? 항우울증, 저기 정말 부작용이 심한 게 정신과 약이기도 해요, 동시에. 근데 진짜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쓰는 게 맞아요. 막 폭력적인 거를 제어해 줄 수 있으니까요. 가족들을 위해서기도 하지만 뭔가 다치면 안 되잖아요. 대신에 그거를 극복을 하려고 해 나갈 때는 음식 조절이 같이 돼야 돼요. 왜냐면 평생 이렇게 신경 차단한제 이렇게 축 처져 가지고 그렇게 사는 게 또 사는 게 아니잖아요. 반드시 정신적인 명도 이 채소과일식이 영향을 준다. 깨끗한 게 들어왔을 때 우리 몸은 그렇게 정신도 반응을 한다. 이걸 뭐 어렵게 제가 막 한의학적 측면에서 기경팔맥 들어가면서 설명할 이유도 없고, 그렇게 해봤자 저기 설득도 안 되는 시대예요. 다만 단순하게 진실은 진리는 들어온 게 깨끗해야 내 몸도 깨끗해진다. 그럼 정신도 맑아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 좌우명 중 하나가 일체유심조예요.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 그러니까 긍정의 생각을 하면 그렇게 간다 이건데, 이 말은 원효대사, 즉 해골바가지 물을 먹고 해탈을 하신 거죠. 원효대사가 하신 말씀인데, 이분께서 쓴 책 중에 구절 중에 또 제가 감명 깊게 들은 게 있어서 소개시켜 드릴까 해요. 뭐 다는 아니고요, 일부분인데 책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얼마나 산다고 빈몸으로 일생 수행하지 않는가. 몸에는 끝이 있다. 급하지 않는가? 급하지 않는가. 즉, 죽음이라는 것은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무슨 진시황의 불로초를 찾듯이 노화를 방지하고 뭐 치매 안 걸리고 생명을 뭐 연장할 수 있는 것처럼 뭔가를 계속 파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자연사든 사고사든 죽음이라는 것은 겸허히 받아들이고 기본으로 돌아가서 자연으로 돌아가서 마음 편히 지내는 게, 즉 그게 수행입니다. 제가 말씀 항상 드리잖아요. 술, 담배, 탄산, 커피, 고기 드시면서도 건강하게 즐겁게 사신 분들은 특징이 있어요. 야, 이거 암덩어리 발암물질인데 벌벌벌 떨지 않아요. 마음이 편하다는 거예요. 근데 채소과일조차도 드셔오시다가 이 뭔가의 큰 자본주의, 상업주의에 의해서 잘못된 건강 정보들이 들어오니까 채소과일 섞어 먹어도 되나요? 공복에 먹어도 되나요? 그렇게 중심이 흔들리면 삶 전반이 다 그래요. 먹거리조차도 뭔가의 특정 세력들에 의해서, 정보들에 의해서 휘둘리는 삶을 살면 모든 순간순간 선택에 누군가에게 답을 구합니다. 그 답은, 인생의 답은 유튜브가 주지 않아요. 여러분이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행, 마음의 안정, 그 부분으로 바라보면 아주 협소한 거예요. 이 음식을 뭘 먹을 거냐. 가공식품 먹어도 와, 나는 정말로 하루하루가 즐거워 행복해. 감사함으로 충만돼 있어. 이렇게 숨 쉬는 것만으로도 나는 행복해. 가공식품 먹어도 신기하게도 독소 배출 다 해내는 게 우리의 몸입니다. 그만큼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채소 과일식의 중요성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동시에 첫 번째도 마음, 두 번째도 마음, 마지막도 마음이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한 번 더 내 마음의 평온함, 평정심을 통해서 치유하는 그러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